반갑습니다. 네, 재정학 이순환 시작하겠습니다. 거기 이제 재정학 이순환 강의 계획서 보면 어, 꼭 필요한 심화 이론만 다루는 짧고 알찬 강의 돼 있는데 딱 그대로예요. 우리가 이제 이순환 육 회밖에 아니기 때문에 뭘 많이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삼수, 이제 이순환 내용이 전반적으로 보면은 그 심화논점 정리가 있습니다. 심화논점 정리는 이게 이제 삼, 우리가 재정학 일 순환하고 삼 순환 차, 이제 기간이 너무 길지 않습니까? 사이가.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충격을 좀 방지하는 효과가 있고, 어, 이 순환 이제 내용은 절반은 일 순환 복습이고 절반은 삼 순환 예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딱 이제 하나 나중에 이제 조세 이론, 하버거 모형 이런 데 가가지고 삼 순환 때 시간이 급하기 때문에 에, 삼 순환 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자세히 해요. 깊이 한다기보단 자세히 해요. 그것만 제외하고는 거의 이제 일 순환 예, 어, 복습, 삼 순환 예습 뭐 그 정도 내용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그 실전 문제집에 있는 문제 좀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삼 회 모의고사 보면서 모의고사 감각 유지하는 거를 이제 하는 게 이번 강의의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 뭐 다른 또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지만, 어, 특히 이제 경제학 같은 과목은 감각 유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올해도 합격기 쓴 학생들 여러 번 나왔지만, 에, 뭐 다른 과목은 몰라도 경제학은 그래도 하루에 답안 하나씩 꾸준하게 계속 썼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감각 유지하는 것도 이번 강의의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 이제 여러분들이 이 순환 시즌이 일 차를 주로 공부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에, 그 너무 많은 시간을 쓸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모의고사는 어렵지 않은 수준으로 여러분들 뭐 일 순환 때 공부했던 수준이면 풀 수 있는 수준으로 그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일 회에서는 뭘 하느냐, 이제 그 강의 진도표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육 회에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부분 뽑아서 진행하는데요. 오늘은 공공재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공공재가 뭐냐의 문제가 있는데, 어, 제가 이제 그 매일 강의 자료를 내드리거든요. 강의 자료 내드리면 그 강의 자료는 일부는 일 순환 중복, 일부는 삼 순환 중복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 순환 자료는 어떻게 하냐면, 어, 굉장히 자세히 소중하게 봐주시고, 에, 삼 순환 가서 버리시면 됩니다. <laughs> 아, 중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순환 하는 동안에는 좀 가-, 자료 잘 봐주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이야기를 해봅시다. 거기 이제 오늘 나눠드린 자료의 십이 페이지를 한번 봐주세요.
그래서 결국 이제 여기 이제 재화의 분류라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분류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거기 어떻게 돼 있냐라고 하냐면 어, 여기 지금 안 나오죠. 네. 해서 여기 보시면 경합, 비경합, 배제, 비배제 해가지고 여기 종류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일이 우리가 이제 미시경제학에서 주로 배우는 사적재고, 그다음에 사가 이제 순수한 의미에서의 공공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수 공공재. 그 다음에 이제 이가 공유자원 또는 공유재 이렇게 보죠. 문제는 뭔가 하면 여기를 이제 뭐라고 부를 거냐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래쪽에 보시면 어, 용어 사용상 주의사항 돼 있는데 어, 여기 들어가는 게 뭔가 하면요, 결국 이게 경합적이지도 않은데 돈은 받는다 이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대표적인 게 뭔가 하면 비경합적 정보재 같은 거예요. 컨텐츠 같은 거 누가 본다고 화질이 흐려지는 것도 아닌데 못 보는 것도 아닌데 돈 받는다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일단 이제 비경합적 정보재 같은 게 대표적인데, 그런 게 보면 고정비는 크고 가변비가 낮아요. 고정비는 크고 가변비는 남다 보니, 낮다 보니까 경향적으로 자연 독점 성향을 띠는 상품들이 많습니다. 그래 일 대일로 매치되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주로 들어가는 그 비경합적 정보재나 자연독점제가 들어간다라고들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교과서에 따라서는 그게 이제 요금을 받는 제도라 저기 그 상품이라 그래요. 톨굿이라고도 부르고 여러 가지로 불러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이름이 좀 애매했는데 이런 문제가 이제 일단은 생겼습니다. 일단 아래쪽에 이제 용어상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제 두 가지를 차례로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용어와 관련해서 클럽제라는 용어의 용어 문제가 있고, 두 번째 준공공제 또는 비순수 공공재라는 용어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보시면요, 뭐 아래쪽에 보시면 준공공제 또는 비순수 공공재가 무엇이냐에 따라 가지고 협의로 정의하는 방법이 있고 광의로 정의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요, 우리가 이제 여기가 순수 공공재잖아요. 됐습니까? 비순수 공공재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여기서 비경합성이 어, 완전하지 못한 경우, 여기가 클럽제 같은 거죠. 사실은 비경합성이 완전하지 못한 경우, 그 다음에 배제성이 완전하지 못한 경우, 그러니까 요 정도 영역에 있는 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 비순수 공공재다 이렇게 부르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근데 또 하나 더 넓게는 어떻게 하냐면 비경합성과 배제 불가능성 중 하나 이상이 불완전한 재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비순수 공공재를 넓게 봐가지고 비순수 공공재를 넓게 봐가지고 사적재를 공공재도 아니고 어, 순수 공공재도 아닌 이와 삼 전체를 비순수 공공재다, 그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용어라는 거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딱 용어를 처음 접했을 때 배웠던 의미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거기에 이제 딱 이제 고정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하고 다른 식으로 용어를 쓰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어를 혹시 문제에서 다른 식으로 쓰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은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 문제집에 거기 삼십일 페이지 일 번 문제를 잠시 봐주세요. 자, 그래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용어를 그때그때 이제 확인을 해야 돼요. 시장 기능이 적용되기 어려운 상품을 공공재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고, 그 비시장재라는 의미에서 공공재라는 말을 쓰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재화들이 대부분 비순수 공공재인 경우가 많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비순수 공공재는 좁게 정의한 걸까 넓게 정의한 걸까인데, 에, 두 번째 보세요. 위 두 가지 중, 위 두 가지가 뭔가 하면 이제 비경합 비배제거든요. 비경합 비배제 중 어느 한 가지를 갖추지 못하면 비순수 공공재라고 한다, 이렇게 돼, 돼 있거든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둘 다 갖추면 순수 공공재인데 둘 중에 하나만 갖추면 비순수 공공재라고 하자라고 이 문제에서 정의하고 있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 이 문제의 정의가 옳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으니까 이 문제 안에서는 이 용어를 이렇게 써야 된다. 됐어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뭘 이야기해야 되겠어요? 비순수 공공재로서 공유자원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자연독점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뭐가 나오냐 하면 거기 이제 삼십이 페이지 그림 일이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그 가축수 해가지고 공유자원 문제 관련 그림이 나오지 않습니까? 공유의 비극 설명하는 그림 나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림 이가 뭔가 하면 어, 평균 비용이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상품에 있어가지고 어, 문제의가 이제 나와 있다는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네, 이렇게 이제 비순수 공공재라는 게 어디를 의미하는 거냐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자 일 번 해가지고 비경합성을 갖추지 못한 경우, 비경합성을 갖추지 못한 경우가 이제 에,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제성을 갖추지 못, 배제 불가능성을 갖추지 못한 경우, 배제 불가능성을 갖추지 못했다는 말은 배제한다는 소리죠. 됐습니까? 그럼 이제 여기를 의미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어를 조금 주의하시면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미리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제 당분간 아무 문제가 없으면 공공재라고 할 때 순수 공공재라는 의미로 쓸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공공재를 설명하는 여러 가지 모형을 살펴볼 건데요. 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프린트 일 페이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 공공재 문제의 다양한 접근이라고 했는데, 사실 이제 여기 이제 공공재라는 게 이제 뭘 상징하냐면 비시장 배분이에요. 비시장 배분. 근데 시장에서 수요 공급에 의해서 꼭 뭐 경쟁 시장일 필요는 없지만 시장에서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정해지면 그 가격에 의해서 자원이 배분되는 그런 게 이제 시장 배분인데, 에, 공공재는 시장의 가격 배분을 적용하기 힘들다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비시장 배분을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일단 이, 다, 이 많은 모형들이 다 다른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공재라는 것에 대해서 다른 방식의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예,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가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 어, 나머지들은 쭉 보면 되는데 뷰캐넌 모형만 성격이 좀 다르죠. 뷰캐넌 모형만 이제 비순수 공공재, 클럽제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들은 일단 순수 공공재를 전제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